안녕하세요. 아, 제가 어제 아주 황당하고 당황스럽고, 어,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런 일을 당하면 어려움을, 예, 온라인으로 당할 것 같아 가지고 그 방, 에, 방지 및 해결책을 한번, 어, 알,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실은 어제 그 교보문고에서 전자책을 하나 사가지고 이 인디자인으로 전자책 어떻게 만드나 이런 그래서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걸 그 책을 열었더니 부록을 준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책을 여는 게 이렇게 부록 파일 나오죠? 근데 이 부록 파일이 이게 이, 이, 이 파일에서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봤더니 이걸 누른 거죠. 이제 이걸 누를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직접 해볼까요? 이 파일을 윙커드 닷컴이라고 치면 이 뭐 고려 사이버대학교 전자책 도서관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여기 뭐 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윙커 닷컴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누르면 아 이걸 눌러야 이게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이걸 누르면 여기가 지금 저기 그 아, 그렇죠. 벌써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죠. 백도어를 통해서 이 협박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 이걸 이걸 누르면 이걸 누르면 이제 이런 그 정말 황당한 게 뜨는데요. 에, 이걸 누르면 이제 완전히 걸려드는 겁니다. 바이러스 같은 게 뜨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바로 공격이 막 들어, 협박이 막 들어오죠. 이제 아, 협박이 뭐 보통 정도가 아니에요. 음. 예, 지금 여기서 뜨듯이 이렇게 백도어를 통해서 계속 들어옵니다. 이게 그걸 눌렀더니 번쩍번쩍하고 막 소리가 나고 바이러스가 걸렸다. 이렇게 계속 뜨죠. 이렇게 지금 바이러스 걸렸다고 화면에 지금 실제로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클릭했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십 분마다 이런 것들이 뜨고요. 나중에 이걸 누-, 처음에 모르고 누르죠. 바이러스를 없앤다고. 그러면 이런 renew라고 나오고요. 그래서 계속 가다가 이제 이게 에, 계속 나오는 겁니다. 이런 경고가. 그러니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그래서 어, 이걸 돈을 내라고 하죠. 이제 예, 하면 여기 보면 이렇게 돈을 내라고 나오죠. 이게. 예, 그리고 내 이메일 넣고 여기 결제하라고, 싸게 한다고. 아유, 저 진짜 맥, 메가, 맥, 뭐, 아펜가 뭐 이 보안업체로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계속 네 바이러스 걸렸다 그러고, 예? 그리고 이 백도어로 계속 이런 것들을 띄우는 겁니다. 이렇게. 예? 밑에다가. 어, 그런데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는 거죠. 이렇게 컴퓨터 밑에다가 이렇게 백도어로 계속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 그러면 이 이렇게 backdoor, 근데 바로 껐죠. 그리고 컴퓨터 끄고 집에 가서 오늘 다시 켰는데도 계속 이런 경, 경고창과 이 백도어를 통해 가지고 이 컴퓨터 하단으로, 오른쪽으로 하단으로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네 컴퓨터가 지금 바이러스가 먹었다고. 그리고 아까처럼 돈을 내라. 결제해라. 새로. 그래야 이거 없어진다. 이거 누르면 delete virus 누르면 이제 걸려드는 겁니다. 계속 악순환이에요. 결제하라. 예? 그리고 계속 무시하면 십 분마다 이, 이 백도어를 통해 갖고 이 하단으로, 컴퓨터 하단으로 계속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이렇게 갖고는 뭐, 어, 불안한 거죠, 이제. 뭐 은행, 응? 은행 뭐 비밀 구좌서부터 해가지고 너 다 털린다. 빨리 해라. 그리고 결제해라. 이메일도 보내고. 그런데 이렇게 하면 뭐, 어, 완전히 내가 그래서 이 맥아페라고 하는 것을 도대체 내가 프로그램이 있나 봤더니 맥아페 그 프로그램 사이트에 들어 보니까 맥아페가 없어요. 앱에 들어가서 봐도 앱에 없어요. 아무것도 없, 앱에도 없고 프로그램 파일에도 없고, 예? C로 들어가서 프로그램 파일 속에도 그 맥아페라는 게 없고, 그 다음에 앱에 들어가서 앱으로 봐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야, 이거 돈을 주는 건 문제가 아닌데 뭐 많이는 안 했어요. 육십 몇 불이니까 뭐 싸게 준다고 그러는데 이렇게는 어떻게 사냐. 이거 계속 이런 일이 이제 뜨면 꼼짝 못 할 텐데. 그래가지고는 이제 급히 그 안럽에서 하는 브이쓰리를 깔았어요. 무료를 일단. 그래서 체크를 다 했는데, 간편 체크를 했는데 아무것도 감염되는 게 없다는 겁니다.
더 이상해지는 거죠. 그래서 뭐 너무 너무 계속 공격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backdoor로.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해결하나. 도대체 해결할 방법이 없나. 그래서 중요한 거는 backdoor를 막는 방법이 뭘까? 근데 아무리 뭐 온갖 곳에 뭐 챗지피티하고 얘기했는데도 뭐, 어, 뭐 별 아주 이상한 방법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C에 들어가 가지고 프로그램에 들어가 가지고 무슨 몇 번에 해가지고 시스템 삼십이 번에 들어가고 뭘 파일을, 그럼 거기 들어가서 하는 대로 했는데도 이 맥아페라고 하는 것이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backdoor는 나중에 무시를 하니까 backdoor가 계속 십 분마다 뜨는 겁니다. 이, 이런, 이런 backdoor가. 그래서 아, 그때 이 제가 쓰고 있었던 게 엣지를 쓰고 있었어요. 마이크로소프트에. 그래서 그 디펜더에 들어가서 봐도 너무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어, 그 브이쓰리 그 안랩에서 하는 걸로 검사해도 이, 어, 이상이 없고, 그래서 이 backdoor만 막을 수 있으면 될 것 같다. 어? 근본적으로 뭐가 크게, 예? 감염된 것 같진 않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면, 여러분들 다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 설정에 들어가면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의 그 메뉴에 보면 이렇게 설정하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지금 한번 열어보면 메뉴에 요 상단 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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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메뉴에 상단에 여기 가면 이 설정하는 데가 있습니다. 설정을 누르면 이렇게 쿠키 및 사이트 권한을 주는 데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지금 최근 활동한 사이트가 이 두 개가 뜬 겁니다. 이 두 개가. 이게 맥, 맥카페 형태를 갖고 있잖아요. 보니까 맥카페 다, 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 아까 공격을 해서 나한테 그 backdoor로 들어온 그 사이트가 자기네들이 떴는데 시스템 씨오이네. 이 두 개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나는 깔은 적도 없고 나는 허가한 적도 없는데 아까 그거 눌러갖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전부 차단했죠. 어, 사이트 사용 권한을. 예? 그 다음에 이 사이, 이 사이트콤도 전부 차단했죠. 차단했더니 바로 해결된 겁니다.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게 또 아까 지금 뭐로 했어요? 우리가 다 차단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이 구글 크롬도 썼잖아요. 크롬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롬도 맨 위에 가가지고 아까 이제 하나 들어오던데 그 설정에 들어가가지고 세팅에 들어가가지고 에, 여기 Privacy and Security 여기 오면 에? Cookie and other site data 이런 게 있어요. 그 누르면 지금 그 이게 다 지웠는데 아까 두 사이트가 여기서 또 활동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못하게 다 지웠죠. 그랬더니 지금 해결된 겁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일이 당하거나 또는 백도어로 광고 계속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다 그 브라우저에 들어가서 설, 환경 설정에 들어가 가지고 이 쿠키나 privacy security 예, 이쪽에 들어가 가지고 그 활동을 못해 권한을 다 죽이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어, 여러분들 아까 거기 하라는 대로 그 카드 결제하고 그랬으면 완전히 뭐 다 계속 털리는 거죠. 계속. 그리고 그 깔으라는 대로 했으면 계속 깔으면서 계속 이제 그 주기적으로 뭐 어? 어, 업로드 하라는 등 뭐 더 깔는 거. 그러니까 맥 앞에도 아니에요. 근데 아까 그 교보문고의 그 정식으로 된 그 부록 준다는데 거기에 어떻게 그 윙크 드는 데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뭐 하는 데인지. 그 위험한 그런 아주 위험한 그 바이러스 거기 들어와 있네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실제 그런 일에 다쳤을 때도 절대 굴복하지 마라. 그리고 침착하게 대응하고, 그 만약에 주게 되면 뭐 진짜로 내 이메일하고 내 컴퓨터에 그 뭐 은행 구좌, 신용카드 구좌 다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뭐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어, 상황을 잘 파악하셔갖고 잘 침착하게 대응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우리 저와 같이 하는 우리 darvit 한의원 어, 사이트 뭐 회원들뿐만 아니라 그 외 많은 사람들도 이와 같은 어, 그 백도어를 통한 또는 그 이상한 어, 그 사이트에 감염된 그 잘못된 감염으로 인해 가지고 고통받을 때 그 당황하지 말고 대부분의 경우는 이런 그 브라우저, 그러니까 어, 엣지를 썼으면 엣지, 그 다음에 또는 뭐 구글을 썼으면 구글 크롬에 크롬에 들어가서, 또는 뭐예요, 뭐 고릴라를 썼으면 고릴라에 들어가서 환경 설정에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 다 있는데 거기서 허가, 어, 사용 허가를 어, 권한을 다 죽여버리면 된다. 그러면 활동을 못하게 된다. 네. 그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까 그 제가 시범을 보이면서 그거를 그 페이지 그 들어간 것만으로 지금 제가 이 다시 공격을 받고 있어요. 아, 저 거기 참 대단한 데죠. 그래서 지금 방법이 아까 구글을 썼었기 때문에 이제 구글로 들어왔죠. 구글로 들어와서는 그 여기 뭐냐 뭐가 있냐면 구글의 Privacy and Security에 보면 그 모든 사이트를, 그러니까 이 다시 해볼까요? 뒤로 가보죠. 이 privacy and security를 들어온 겁니다. 들어와 갖고는 cookie and other site data를 본 거예요. 보고는 그래서 cookie clear cookie and site data when you close, 그것뿐만 아니고요. 모든 사이트 데이터와 허가, 나와 관련된 사이트와 내가 봤던 사이트하고 그 허가권을 보겠다. 상태를. 그래서 내가 쓰는 그 썼던 또는 갔던 모든 사이트가 지금 여기 다 뜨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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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황에서 차제에 필요 없는 사이트도 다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까요. 예. 이, 이 친구 들어와 있잖아요. 이 맥카페 형태 갖고 있는. 또 다른, 다른 사이트로 들어왔네요. allsupportpc 닷 컴으로 해가지고. 예. 그리고 쿠키가 하나다. 아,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이거, 이거 버려볼게요. 이거를 이제 휴지통에 넣어버리는 거죠. 클리어해라. 예, 또 뭐 다른 거 있나? 또 비슷한 거. 예. 뭐 이 차제에 광고 들어오고 필요 없는 것들, 예. 다 지워버리는 거죠. 예. 그리고 이거, 이게 또 들어오네요. 이게 아직 뭔가가 지금 살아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방송하느라고 도리어 제가 또 걸렸네요. 예. 아, fast update를 지우니까 떨어져 나가네요. 하, 참, 굉장하죠? 예, 이제 안납이 들어오네요. 예, 안납은, 음, 안납닷컴이 어디 있을 텐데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예, 정리를 해주면, 예, 바로 이렇게 떨어져 나갑니다. 네, 이렇게 보셔가지고요. 정말 안 되면, 예, 뭐, 그러니까 모든 데이터 다 지워버리는 겁니다. 그냥 clear all data 해보자. 예, 예, 다 클리어 했습니다. 예.